자, 이번에는 주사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사위는 박스 형태이기 때문에 먼저 top view에서 자, 박스를 하나 만들어주고 어, 사이즈는 이백, 이백, 이백. 자, 키보드에 에프 사, J키, G키. 자, 색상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Name and Color에서 블랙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재질창, 자, 기본값 gray 색상을 assign. 자, 그 다음에 segment를 자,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오른쪽 버튼, 자, poly로 convert. 자, 그래서 주사위는 양면의 합이 칠이기 때문에 어, 그 상태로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먼저 여섯 개짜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개의 vertex를 잡은 다음에 어, 여기 chamfer 세팅 클릭, 십오 정도로 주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polygon 레벨에 가서 다시 면을 선택을 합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야 되겠죠. 그 다음 inset 세팅. 자, 기본값 오케이. 다시 bevel 세팅. 자, bevel은 어, 두께를 줌과 동시에 그 다음에 outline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자, 오케이. 다시 밑으로 내려가야죠. 자, 밑에를 선택할 때는 기존의 그 vertex가 선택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빈 바탕을 클릭을 해서 select를 해제한 다음에 깨끗한 상태에서 vertex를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chamfer 세팅, 오케이. 그 다음에 polygon inset 세팅, 다시 bevel 세팅, 오케이. 자, vertex 또 빈 바탕 클릭. 자, 이번에는 세 개. 자, chamfer 세팅, 오케이. polygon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을 한 다음에 inset, 다시 bevel, 오케이. 다시 빈바탕 찍고, 자, 이번엔 네 개.
자, 계속해서 chamfer 세팅, 다시 inset, 다시 bevel. 자, 마찬가지로 빈 바탕 선택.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섯 개. 자, chamfer 세팅, 다시 polygon, select, inset, bevel. 자, 다시 빈 바탕. 자, 이번에는 두 개, chamfer, 그 다음에 inset, 다시 bevel. 자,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를 어, 완성하기 위해서 어, 엣지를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rossing으로 그래서 마우스가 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자, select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루프. 자, 그러면 이제 엣지가 이렇게 다 선택이 됩니다. 아, 여기가 음, 틀린 부분이 있는데, 자, 요건 그냥 생략을 할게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어, chamfer 세팅, 그래서 chamfer 값을 넉넉하게 줍니다. 그리고 두 개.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음, 여기 삼각형이 보이는데 이런 거는 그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백스페이스를 눌러서 삭제를 해줌으로써 사각형 형태가 될 수 있게끔 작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undo. 어, 이거를 한 번에 없애기 위해서는 전체를 select를 하고 어, 위쪽에 보면은 graphite 그 모델링 tool이 있는데 어, 얘를 활성화 시켜주고, 자, 여기 보면은 그 geometry에 어, quadify 클릭, 자, 눌러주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그 엣지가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자, 다시 graphite를 없애줍니다. 자, toolbar를 사라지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turbo smooth를 적용을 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이상으로 주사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